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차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아는 사람들만 꿀 빨고 있었던 정말 가성비 좋은 중고차가 있습니다. 안전성도 엄청나게 뛰어난 녀석이고요. 게다가 옵션은 풀옵션의 차량인데요. 디자인은 또 얼마나 중후한지 이 차를 한번 타게 되면 이 럭셔리하고 중후함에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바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보 에스 구십 디 파이브 인스크립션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차량은 풀타임 사륜구동, 안전성이 정말로 우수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 합격이죠. 정말로 멋들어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실내에는 정말로 럭셔리하고 중후한 인테리어가 탑재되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브라운 시트로 콘솔 라인과 시트가 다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아하고 럭셔리함을 한껏 만끽하실 수 있는 야물딱진 녀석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이 볼보 에스 구십 차량은요, 중형 세단이 아닌 준대형 세단에 속하는 아주 널찍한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준대형 세단이라고 하면 뭔가 씨씨가 많이 높을 것 같죠? 오늘 준비한 에스 구십은 이천 씨씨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도 적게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디젤 요소수 타입 엔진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고속연비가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 한마디로 유지비가 현저히 다른 준대형 세단보다 적게 들어간다는 게 또 하나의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또 뭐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볼보 수리하기도 쉽지 않고 수리비도 엄청나게 비쌀 것이다. 모르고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 거고요. 요즘에 누가 이런 수입 외제차를 일반 카센터에 넘기겠습니까? 뭐 서비스 센터에 넘기는 거 이런 거는 저희가 추천을 드리지 않는데요. 인터넷에 뭐 중고 부품 사이트라든지 뭐 알리익스프레스, 거기에는 뭐 재생 부품이라든지 중고 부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저렴하게 부품들을 수급해가지고 공임 날아가셔서 그냥 공임비만 내고 수리를 하시면 거의 뭐 국산차 가격의 수리비를 이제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서두에서 말씀드린 뭐 수리비가 비싸다, 뭐 수리가 힘들 것이다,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 에스 구십을 타고 계시는 실제 오너들의 평가를 한번 봤을 때 모든 항목들이 다 구 점 오 점 이상입니다. 정말로 높은 점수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극찬을 할 정도로 성능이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성능과 뭐 차에 대한 편의성 이런 것들이 입증이 되어져 있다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간단하게 디자인을 봤을 때는요, 준대형 세단에 어울리는 모던하고 깔끔한 화려하지 않은 중후함을 장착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준대형 세단에 걸맞는 이십 인치의 휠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뭔가 좀 더 중후해 보이고 안전성 있어 보이는 디자인을 잘 넣어놓은 그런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준대형 세단의 길쭉하고 낮은 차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베이스, 휠과 휠 사이의 넓이도 넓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아주 좋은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만 원 초반대의 차량입니다. 그 이천만 원이라는 금액 안에 이 정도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을 만한 차량은 이 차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대리등 또한 면발광으로 양쪽으로 디귿자 형태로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뭔가 차가 좀 더 웅장해 보이는 느낌까지 받고 있는 녀석이고요. 전동 트렁크 정말로 스무스하게 잘 움직이고 있고, 공간 자체도 턱쟁이진 곳 없이 아주 네모 반듯하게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박스 같은 거 수납하시거나 뭐 짐 같은 거 넣으실 때 정말로 편안하게 편의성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일단 성능 뭐 잔진동 전혀 없고 엔진 소음 전혀 안 들어오는 아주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실내 분위기, 인테리어가 이렇게 럭셔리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 원목 자재와 알루미늄 소재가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뭔가 원가 절감도 덜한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디테일적인 디자인들도 크롬 몰딩, 와, 이런 거는 뭐 벤틀리라든지 롤스로이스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디테일한 디자인까지 장착이 잘 되어져 있는데요. 시트 관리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때가 탈 법도 한데 정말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브라운 시트 같이 한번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 준비한 이 에스 구십 차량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할 만큼 옵션들이 정말로 많은데 옵션 체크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스트라급의 음질을 자랑하는 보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정말로 널찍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져 있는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까지 탑재되어져 있고요. 안전성의 볼보, 안전한 옵션들이 정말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핸들 열선, 양쪽 삼 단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조작하기 쉬운 미디어 버튼과 돌려서 시동을 끄고 킬 수 있는 희귀성 좋은 스타트 버튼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기능과 함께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탑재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핸들에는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 부착되어져 있고요. Pilot Assist 에이씨씨 Cruise Control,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편한 운전을 도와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쿼드 존 에어컨 시스템도 장착되어져 있네요. 아는 사람만 꿀 빨고 있었던 엄청난 중고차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추가 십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아는 사람만 꿀 빨고 있었던 중고차 볼보 에스 구십 차량 한번 같이 보셨습니다. 디자인은 정말로 중후하고 럭셔리, 옵션은 게다가 풀옵션, 정말 꿀을 빨 수밖에 없는 조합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 차량 제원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천십칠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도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오늘 차량 가격이 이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 모든 옵션과 이런 디자인, 그리고 효율성, 뭐 이런 가성비를 다 따져봤을 때 이 가격이면 정말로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천삼백구십만 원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이 직접 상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